네, 일곱 번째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신라의 발전과 가야라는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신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신라는 경주에 살고 있었던 토착 세력과 유일민 세력이 결합해서 건국한 나라입니다. 신라, 신라는 그렇기 때문에 유력한 성씨나 지배 집단이 있었다라기보다는 박씨, 석씨, 김씨 세 명의 유력한 집단에서 돌아가면서 왕의 자리에 사람을 추대하고는 하였습니다. 이렇게 왕위가 돌아가면서 이어졌기 때문에 국가의 힘이 하나로 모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일본, 즉 왜의 침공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런 왜의 침략에 화가 난 신라의 왕이 고구려에 도움을 청하러 갑니다. 그래서 이때 이 우리의 오지랖 넓었던 광개토대왕이 손수 군사 삼만을 데리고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광개토대왕이 물어보는 거예요. 야, 니네 중에 누가 대장이야? 그랬더니 박씨, 석씨, 김씨 세 명이 대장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개토대왕이 답답한 거예요. 아니, 니네 중에 대장이 누구냐고 라고 얘기했더니 다시 박씨, 석씨, 김씨 세 명이 다시 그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광개토대왕이 답답하니까 야, 나한테 도움 청하러 온 저 김씨 네가 왕해 라고 하면서 내물왕이, 즉 내물마립간이 왕위에 오르게 되고요. 김씨가 왕위를 세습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때 내물왕의 칭호가 내물마립간으로 변경되면서 신라는 고구려의 도움으로 왜의 침입을 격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라의 왕호는요, 시간이 가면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거서간은 족장 중에 족장, King of King이라는 뜻이었고요. 차차웅은 무당의 뜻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샤머니즘적인 느낌을 가진 사람이 대표자를 했다가, 이사금은 떡을 물어서 이자국이 많이 나는 사람을 이사금이라고 했는데요. 연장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때는 족장 중에 족장이 왕이 되었다가 한때는 샤머니즘적인 파워를 가진 사람이 왕이 되었고 또 한때는 연장자가 왕이 되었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왕의, 왕에 오르는 세력들이 변화한 것을 우리는 이러한 칭호를 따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내물왕 때부터는 마립간이라는 칭호를 얻게 되고요. 이후 지증왕 때 중국으로부터 세련된 대표자의 명칭인 왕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이후에 우리는 국가의 대표자를 왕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자, 신라가 발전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초기에는 아무래도 고구려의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고구려를 통해서 중국에 사신을 보내기도 하고요. 중국 문명을 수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고구려가 자꾸 신라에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니까 신라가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신라는 나제 동맹, 신라와 백제와의 동맹을 통해서 고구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려고 했으며, 그를 통해서 백제를 통해서 또 다른 중국과의 연결을 통해 선진 문화를 받아들이려고 했었다. 육 세기 지증왕과 법흥왕 시기를 거치면서 신라가 중앙 집권적인 정-, 시스템을 정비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지증왕과 법흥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증왕 별표, 법흥왕 별표 할게요. 자, 지증왕은 신라의 우경을 도입했습니다. 우경이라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그 소를 이용해서 농사를 짓게 하는 방법을 제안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로 치면은 농사 짓는 지역에 그 경운기를 처음 들여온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후에 순장을 금지하는 조치를 취하기도 했는데요. 옛날에는 유력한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이 죽어서도 그 생활을 이어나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남편이 죽으면 남편은 보-, 잘 보살필 수 있는 아내도 같이 죽여서 묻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윤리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순장을 금지하기도 하고 왕이라는 호칭을 신라에서 처음 사용하기도 했으며 신라라는 국호를 처음 제정한 왕이기도 합니다. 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중요한 거 여기 별표 칠게요. 우산국을 정벌하기도 했다. 여기서 우산국은 뭐다? 울릉도고요. 이 시기부터 독도가 우리나라의 영향력 하에 들어왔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 자, 법흥왕은 말 그대로 법을 흥하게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의 법은 말 그대로 법률할 때 법일 수도 있고요. 불교할 때 불법에서 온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법흥왕 같은 경우는요. 본인이 왕위에 올랐을 때 율령을 반포하면서 오늘날로 치면 헌법을 발표하면서 국가의 기틀과 시스템을 정비하고자 하였고요. 관등제와 관복제를 정비했다. 앞에서도 관등제, 관복제 계속 나오는데 이 이야기가 뭐냐면 공무원을 일 급부터 구 급까지 쭉 나눠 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 위에 있고, 오늘날처럼 대통령이 맨 위에 있고 그 아래로 장관, 차관, 장관이 일 급 공무원이거든요. 차관이 이 급 공무원이에요. 그래서 일 급부터 구 급까지 공무원들을 쫙 줄 세워 놓음으로써 그 국가 통수권자, 즉 대통령의 명령이 아래까지 바로 하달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다는 겁니다. 또한 법흥왕은 불, 연호를 사용했는데요. 이는 자신이 황제국의 황제와 같다 대등함을 표현하는 자신감이기도 합니다. 자, 앞에서 법을 흥하게 한 왕이라고 했죠. 이 법에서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두 번째 의미인 불교를 이 법흥왕이 수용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이차돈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라에서 진작부터 굉장히 불교를 수용하고 싶어 했어요. 왜 불교를 수용하고 싶어 했냐라고 하면은 종교가 어느 나라에 받아들여지면 그 종교를 중심으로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면 국가가 발전하기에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근데 신라에는 각각의 부족장들의 힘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불교를 통해서 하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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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성들을 하나로 묶는 것을 원치 않아 했어요. 그래서 많은 귀족들이 반대를 하자 이차돈이 나를 죽여서 신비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것은 다 불법의 뜻이니 나를 목을 쳐라 라고 하니 법흥왕, 법흥왕이 실제로 이차돈의 목을 칩니다. 그랬더니 우윳빛깔 피가 쫙 퍼지면서 부처님의 신비함을 나타내었고 이를 계기로 법흥왕이 불교를 승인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법흥왕은요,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는 한편 그런 귀족들의 불만을 누르기 위해서 귀족들의 대표인 상대등을 뽑아 상대등이라는 관직을 설치하기도 했고요. 한편으로는 금관가야를 복속하면서 신라의 영역을 확장하기도 하였다. 자, 신라에서 우리가 재밌는 사실은 화백회의라는 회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신라의 왕이 모든 것을 혼자 결정할 것 같지만 사실은 귀족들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했고요. 왕도 한 명의 귀족에 불과하였다. 그래서 신라에서 어떤 의견이 결, 결정되려면 만장일치로 결정되었어야 했다. 이것은 한편 오늘날의 민주주의와 조금 연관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신라에서 또 특이한 제도 중에 하나는 골품제입니다. 이 골이라는 말이 어디서 왔냐? 그럼 뼈에서 왔다는 거예요. 뼈. 뼈다귀에도 골품, 등급이 있어 라는 뜻인데요. 자, 신분과 혈연에 따라서 서열을 매긴 신분제를 골품제라고 했고요. 이 신분에 따라서 관직이나 혼인, 주거생활에 엄청난 제약이 가해졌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인물로 최치원이 있는데요. 최치원은 육두품이었기 때문에 오늘날로 치면 각 부서의 장관 자리에는 오를 수가 없었다. 자, 이, 별, 이 지도 별표 세 개 쳐보도록 할게요. 세 개.
자, 이 지도는 육 세기 진흥왕의, 진흥왕이 얼만큼 영토를 확장했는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흥왕은 한강 유역을 차지한 신라의 왕으로서 신라의 전성기를 이끌었고요. 특히 이러한 전성기를 이끄는데 교육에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했는데요. 신라의 젊은이들을 훈련시키는 화랑도를 정비하여 국가의 인재를 양성하였고 이는 삼국통일의 기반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뭐 김유신, 김춘추 등도 이런 화랑도에 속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진흥왕은 이러한 한강 유역을 장악했을 뿐만 아니라 고구려 쪽으로는 함경도 해안가까지 진출했고요. 아래로는 대가야를 정복하면서 가야 지역의 가야 지역을 완전히 신라의 영향력을 확실히 합니다. 진흥왕 같은 경우는 약간 관종의 끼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진출한 지역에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비석을 세우기도 하였으며, 그래서 그 결과 단양의 신라 적성비와 네 개의 순수비가 건립되었다. 자, 혹시 이전 강의에서 우리가 지도 못 봤는데 여기 관산성 한번 볼게요. 관산성. 관산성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라가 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중국과 바로 교통하면서 신라는 풍부한 경제력과 국력을 확보하게 되고요. 신라가 삼국 간의 경쟁 중에서 주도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후 이것은 신라의 삼국 통일의 기반이 되게 됩니다. 신라는요, 예전에 처음 국가가 생겼을 때 정말 미약한 존재였어요. 백제보다도 백제는 화려했다면 신라는 촌스러웠고요. 고구려가 강력했다면 신라는 그 고구려 아래서 겨우겨우 군사적 도움을 얻어서 외나, 외, 외놈들을 쫓는 그런 작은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시작이 미약하였다도 끝은 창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내가 조금 지금 못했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앞으로 나 크게 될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공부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삼국이 박터지게 싸우는 사이에 중국에서도 주인이 바뀌게 됩니다. 자, 예전에 고조선 시기에 진나라와 한나라의 등장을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강력한 한나라가 나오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자기 뒷마당인 한반도를 쳐들어왔죠. 이 당시에 이제 중국에서도 수나라와 당나라라는 강력한 국가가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중국, 나, 중국 새끼들이 어떻게 하겠어? 우리나라로 쳐들어왔겠죠. 다시 이렇게 당나라와 수나라가 고구려를 침략하면서 한반도는 또 한 번 어려움에 빠지게 된다. 종이 쳤네요. 이런.
자, 여기 아까 제가 그 지도 잘 보시라고 했는데 지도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시고요. 이러한 진흥왕의 업적과 지도를 연관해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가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가야는 우리가 축구처럼 전반, 후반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가야는 원래 변한 지역에 있었던 국가들이 연맹해서 만든 나라고요. 이들은 농업과 철기를 통해서 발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각각의 소국들, 각각의 작은 나라들의 힘이 너무 강해서 중앙집권국가, 즉 중앙으로 권력이 뭉쳐지는 국가로는 발전하지 못하면서 이 삼국 간의 경쟁에서 가장 먼저 탈락하게 되었다. 하지만 이 가야라는 국가가요, 굉장히 한때는 신라보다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고, 어떤 학자는 우리가 삼국시대가 아니라 사실 이 시기를 사국시대라고 불러야 한다라고도 주장하곤 합니다. 그럼 가야의 전기와 후기를 나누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가야가 왜 그러면 전기와 후기로 나뉘었냐? 이 전기와 후기는 각각 주도하고 있었던 세력이 다릅니다. 전기에는 금관가야가 가야를 주도하고 있었다. 이 금관가야는 낙랑과 왜를 잇는 해상교역으로 성장하였으나 신라를 지원한 고구려의 공격으로 쇠퇴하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막 외, 외놈들이 신라를 막 두들겨 팼어요. 그러니까 광개토 대왕이 친히 군사를 삼만 이끌고 내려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외, 외놈들이 어떻게, 아, 광개토 대왕 무섭다 하고 가야 지역으로 도망을 가요. 그러니까 이 광개토 대왕도 야, 내가 군사를 삼만이나 끌고 왔는데 그냥 가면 어떡하냐. 그래서 가야 쪽으로 공격해서 내려, 외놈들을 잡는다고 공격해서 내려갑니다. 그 과정에서 금관가야가 쇠퇴하게 되고요. 이 전기 가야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 고구려가 공격하자 상대적으로 피해를 덜 입었던 대가야가 이 후기 가야의 주도 세력이 됩니다. 이 후기 가야는요, 이후에 백제와 신라와의 외교 관계를 통해서 가야 세력을 지켜나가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육 세기 이후 백제와 신라의 공격에 의해서 각각 모두 신라에 복속되게 된다. 그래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라는 속담을 아주 잘 보여주는 나라입니다. 이 나머지 고구려, 백제, 신라는요, 한동안 중앙집권 국가로 굉장히 잘 성장하게 되었는데요. 이 중앙집권 국가로 성장하게 된, 즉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조건이 몇 가지 있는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왕권이 강화되어야 되고, 두 번째는 영토가 확장되어야 하며, 세 번째는 불교를 수용하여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내야 된다. 또한 국가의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 관등제가 정비되어야 하며 행정구역이 편성되면서 국가가 효율적으로 다스려질 수 있는 조건들을 가져야 한다. 자, 이 가야의 지도도 한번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고요. 가야 연맹의 주도 세력의 변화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별표, 별표, 별표 하겠습니다. 자, 요거 교과서 부분에 꼭 정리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 쏙쏙 교과서 육십일 쪽이고요. 여러분들 이거 분명히 교과서에서 확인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